구매 예산은 800만원, 용도는 출퇴근 및 가끔 고속도로, 연 10,000km 내외, 월 유지비는 30만원, 선호 디자인은 세단, 선호 옵션은 통풍 시트, 정비 용이한 현대기아차, 소나타는 모두 제외, 세타 엔진 제외, GDI 제외, 미션 DCT, CVT 제외, 수동 가능. K5 하이브리드를 봤는데 싼 건 500만원에도 있어서 고민을 했으나 정비 걱정 때문에 정말 오래 기다리셨지만 오늘은 저도 구독자님들 찬스 한번 써야겠습니다. 요 조건에서 괜찮은 차량이 있다면 댓글 한번 부탁드리고요. 안 좋은 얘기는 하지 마시고. 오늘도 두 구독자분 조건이 거의 똑같아서 첫 번째 구독자님 28살 남자, 그랜저 IG 3.0, 소나타 DN8 1.6 터보 중에 고민 중이고 그랜저 디자인이 너무 취향 저격인데 유지비 때문에 고민. 예산은 부대 비용 포함 2,000에서 2,100만원까지, 출퇴근 및 나들이, 국민주행거리, 월 유지비는 50만원, 선호 디자인은 세단, 블랙 혹은 쥐색, 선호 옵션 스마트키 내비, 통풍 시트, 없어도 괜찮은 주행보조, 블루링크, 스피커 옵션, surround view. 그 다음 구독자님도 총 예산은 현금 2천만원, 출퇴근 및 여행, 월 유지비 60만원, 세단 혹은 SUV, 무채색, 통풍 시트, 스마트키, 오디오 옵션, 20대 중후반이고 기존엔 모닝 깡통을 4년 정도 탔습니다. 한 번 구매해서 결혼하고 애 낳을 때까지 탈 예정이며 고려해본 차량은 소나타 뉴라이즈 혹은 DN8, K7 All New 프리미어, 그랜저 IG, 아슬란, SUV는 산타페 TM, 더뉴 카니발, 더뉴 소렌토, 더뉴 니로, 경차, 준중형 제외, 르상쉐 제외, DCT 제외 이렇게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요 예산에서 맞는 세단 한 대, SUV 한 대, 총 두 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친구는 17년식에 9만 킬로, 차값은 1,700만원짜리 그랜저 IG 3.0 가솔린인데요. 제가 그랜저 영상마다 설명드리지만 그랜저 IG는 2.4보단 3.0이 맛있다. 유지비가 그렇게까지 다이나믹하게 차이나지 않는데 4기통, 6기통 정말 그 부드러움, 시동만 딱 걸었을 때 6기통은 우왕 하고 올라가는 그 소리, 주행할 땐 정숙성, 하지만 4기통은 시동 걸면 다다다다다닥 이러면서 주행할 때도 그르르르릉 이렇게 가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차이가 크기 때문에 유지비는 통상 국민주행거리를 탄다 가정했을 때 2.4가 한 35만원 나오면 3.0이 40만원 그 정도 차이가 나지만 제가 그랜저 영상마다 설명드리지만 3.0 자체가 2.4 풀옵션보다 옵션이 더 좋게 나오기 때문에 3.0 가솔린 보시면 무난하다. 고질병도 크게 없고 3.0 가스는 마찬가지로 그랜저 영상마다 설명드리지만 상품성 대비 거품가가 좀 있습니다. 물론 내가 타다가 되팔 때도 거품가로 판매할 수 있지만 일단 구매할 때 더 적은 옵션, 더 높은 키로수, 안 좋은 연식을 이런 친구와 비슷하게 주고 사거나 더 높은 값에 거기에 영업이력까지 있기 때문에 가스로 가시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 기준으로 봤을 때 가솔린 대비 한 20% 정도 연료비가 절감되는 면도 있고 가스 자체가 심장병이 더 적다곤 하나 어차피 오늘처럼 10만 킬로 전후에서 보시는 거면 가솔린도 그렇게까지 문제는 없습니다. 거기에 성능도 3.0은 8단이 말씀하신 대로 들어가고요. 이제 옛날 차량 느낌이 많이 나는 그랜저 IG지만 갖고 오셔서 광택을 한번 싹 해주시면 도장면에 약재 바르는 유성광택 말고 깎아서 고르게 만드는 수성광택 한번 하시고 유리막 코팅 하시고 통상적으로 가볍게 한 번만 싹 밀고 가벼운 약재 싹 바르는 그 정도의 코팅은 3, 40만원대 정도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요거를 초벌, 중벌, 말벌해서 완벽하게 딱 깎겠다. 요것도 차를 갖고 왔을 때 나쁜 선택은 아니지만 그냥 제 기준으로만 봤을 땐 얇게 한번 까는 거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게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들고요. 요 친구는 3.0에서도 옵션 많은 Exclusive, 그 중에서도 스페셜 등급 차량으로 각종 안전 사양들, 후측방이라든지 통풍 시트 및 열선 시트, 열선 핸들, 오토 홀드 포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제 캠에 가려서 보이진 않지만 뒷유리 전동 블라인드, 허리 받침대, 전동 시트, 허벅지 받침대, 메모리 시트, 동승석에도 전동 시트, 천연 가죽 시트, 광활한 2열 공간성, 대형 수입 세단 long body랑 거의 맞먹을 수 있을 정도로 다기능 armrest, 2열에도 스피커 옵션, 크루즈 컨트롤, 순정 내비 포함 블루링크, around 모니터, 센터에도 얇디 얇은 가죽 1개, 고급 차량의 상징인 전동식 핸들 조절, 레인 센서, 버튼 시동 스마트 키, 하이패스 포함 눈뽕 방지 룸미러, 2열 열선, 전동 트렁크, 요 정도의 옵션이 있는데 핸들에 레이더 디자인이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은 스마트 센스라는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은 Adaptive Cruise도 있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것도 있고, 그리고 고속도로나 대충 차량들 좀 슬렁슬렁 다니는 도로 들어가면 고속도로 주행 보조 활성화하겠습니까? 이런 버튼이 딱 뜨는데 그거 선택하시면 차로 중앙을 조금 더 잘 지키면서 달리게 해주는 그러한 기능이 있는 차량들도 있으니까 물론 예산이 몇십만 원 더 늘어나긴 하겠지만 옵션을 원하신다면 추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분 다 말씀하신 JBL 프리미엄 사운드도 차값이 조금 더 올라가긴 하지만 거기에 더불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는 차량도 있는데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두 가지 합친 차량 보시면 전방 주시만 해도 각종 주행정보 다 띄워주지, 스마트 크루즈가 앞 차량 똑바로 인지하고 있는지 한 방에 보여주지, 이러한 장점이 있기 때문에 고속주행 많고 주행거리 많으신 분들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스마트 센스 패키지 두 가지 짬뽕된 차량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around 모니터는 전동 트렁크와 함께 섞여 들어가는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요 차량을 권장드리는 분들은 늘 설명드리지만 주말에 잠깐 차 쓰시는 분들 기름값이 어마무시하게 나옵니다. 거의 5만원 넣으면 250km 가요. 요 정도가 나오기 때문에 3.0 자연흡기야. 터보 차저가 없어. 그런 부분의 메리트는 있지만 배기량이 그만큼 크다. 기름을 먹는 티라노사우루스까지는 아니어도 코끼리까지는 아니어도 하마 정도는 되는 그랜저 IG다. 유지비 대부분이 다 기름값으로 인해서 나오고요. 이렇게 차계부 다 열어보니까 그랜저가 진짜 BMW 5 시리즈보다 디젤 친구보다 유지비가 훨씬 많이 들었습니다. 솔직하게 말하자면 제가 지금 거의 2년 넘게 들고 있는 S클래스보다도 평균 유지비용이 훨씬 많이 들어갔죠. S클래스는 디젤이라서 6기통이라서 유지비 별로 들어갈 것도 없거든요. 솔직히 말하자면 고장나는 데도 없고 키로수가 높아도. 아무튼 차를 많이 안 쓰시면서 가끔 주행하실 때 더더욱 좋은 차량, 물론 일상용으로도 괜찮지만 기름값에서 많이 어려울 수도 있다. 이 차량의 단점은 뭐 개성이죠. 대한민국에서 너무나도 흔한 차량이기 때문에. 근데 왜 흔한가? 차가 그만큼 상품성이 좋으니까. 대한민국에서 요 정도 금액대에 요 정도 옵션, 요 정도 성능, 국산차 범주 안에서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괜찮은 그랜저 IG. 물론 가성비가 좋다, 상품성이 좋다, 그만큼 인기가 있어서 중고차값 방어도 요 급치고는 너무나도 잘한다. 이러한 게 다 맞물려서 진짜 가격 대비 성능이 정말 좋을까? 요거를 깊게 생각해보면 뭐 그래, 국산차 안에서는 인정할 수밖에 없는, 뭔가 남들 다 가성비라고 하니까 반박을 하고 싶은데 반박할 건덕지가 딱히 없는 그런 그랜저 IG를 첫 번째로 봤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야, 오늘 예산 2천만 원 아니었나요? 이 친구는 20년식에 무려 18만 킬로, 차값은 1,900만 원짜리 카니발 KA4 디젤에서 가장 기본 등급 친구고요. 이 친구를 꼽은 이유는 최근에 몇 대를 봤습니다. 실제로 영업이력 빠글빠글하고 어떤 차량은 저기 택시로 쓰던 거, 어떤 차량은 렌트카로 쓰던 거, 키로수 26만 킬로, 33만 킬로 다양하게 봤는데 컨디션이 차값 치고는 그렇게까지 나쁘지 않았습니다. 18만 킬로? 그럼에도 괜찮다. 차값 치고는 나쁘지 않다. 1900이잖아. 요거 1900에 사서 5년 타다가 8, 900에 던져도 남는 장사 아닌가? 요거 풀 체인지 시기가 살짝 밀려서 1년 정도 남긴 했지만 그럼에도 요즘 팔리고 있는 카니발 모델이잖아. 그렇게 따졌을 때 1900에서 나쁘지 않은 픽 같다. 제가 눈으로 실제로 보니까 요거보다 키로수 더 높고 더 저렴한 차량들도 있잖아요. 그런 거 보셔도 애초에 현대기아차 다 쓰던 2.2 디젤에 8단 변속기, 핸들 조향이 좀 차급치고는 꼬지긴 해. 디젤이라서 2열에 뭐 공명음 이런 거 말씀하시긴 하는데 저는 못 느껴서 아직은. 옵션도 완전 깡통입니다, 이 차량은. 그래도 컬러 계기판 클러스터, 그래도 1열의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인조 가죽 시트, 참고로 급 하나 올리시면 천연가죽으로 바뀌는데 천연가죽으로 바꾸면 내구성이 정말 정말 좋아지긴 하지만 차값이 그만큼 올라가겠죠? 그리고 2열에 독립 시트. 카니발로 아이들 키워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애 둘인데 왜 카니발을 타? 이러한 의문이 있잖아요. 3열에 카시트 1개, 2열에 1개 받고 부모 중 한 사람 여기 타버리면 관리가 정말 편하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접근도 나쁘지 않고요. 예를 들어 아이가 한 명이더라도 카시트 받고 부모님이랑 같이 어딜 놀러 당겨, 어디 나들이를 가, 이런 상황에서도 차 한 대로 갈 수 있으니까. 그리고 이 카니발은 모든 모델 Adaptive Smart Cruise 기본이었고요. 물론 얘는 순정 내비가 빠져있고 폰 프로젝션, 그러니까 스마트폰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티맵, 카카오 내비 쓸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 순정 내비가 들어간 옵션 차량을 구매하시면 아까 설명드린 고속도로 주행 보조, 거기에 더불어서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고속도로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 알아서 감속을 도와주는 모니터가 들어가니까 예산이 좀 있다, 내가 2000 초중반에서 차량 보고 있다, 영업 이력 그렇게까지 크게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내비게이션 패키지 정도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전동 트렁크는 요 모델 기준 마찬가지로 중간 등급 노블레스는 가야 되는데 노블레스에서 또 옵션 맞추다 보면 시그니처 옵션 들어갈 거 다 들어간 친구가 2000 후반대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저렴하게 살 거면 아예 저렴이, 좋은 거 살 거면 아예 좋은 거. 웃긴 게 2000 후반에서 거의 풀옵션 카니발 보잖아요. 그러면 요 돈에서 또 한 500 더하면 하이리무진이네, 이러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냥 뭐든지 적당한 게 최고 같고요. 후방 카메라, 기본적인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이런 건 있고, 아까 그 그랜저는 요거 없었죠? 그리고 auto light control, 2열 열선, 정말 큰 트렁크 공간성. 아시겠지만 요거 열면 뒤에 시트 3개가 생기는데 그냥 법규 이런 거 맞추기 위해서 만든 시트다. 카니발 9인승은 사실상 6인승, 7인승은 4인승, 그렇게 이해하시는 게 편하고요. 정말 요 세로 높이가, 요 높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짐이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에서 카니발이 정말 독보적인 상품성에는 이러한 이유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디자인 패키지 빠졌고 around 모니터 빠졌고, 하지만 어때? 차값이 싸잖아. 1900이잖아. 18만 킬로 뭐 어때? 30만 킬로 초입부까지 가더라도 관리 정말 더럽게 안 한 차 말고는 그렇게까지 큰 문제는 없어. 오늘 이 차량은 트렁크 정도만 교환이 있었던, 아마 뒷방을 맞았던지 후진하다가 뭔가 박았던지, 보통 사고가 크면 트렁크 한 개만 빡살나진 않습니다. 뒤에서 쿵 박아버리면 범퍼, 뒤 휀더 2개, 트렁크 진짜 세게 박았으면 천장까지 날아가기 때문에 그냥 트렁크 한 개만 교환이다 이러면 그 상황을 자세하게 할 순 없지만 해리포터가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왕큰 사고까지는 아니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서 그랜저랑 너무나 캐릭터가 다르죠? 그냥 완전 패밀리카, 장거리 쭉쭉 탈 때용. 그런데 실제로 몰아보시면 등치가 진짜 커서 구식 주차장 있죠? 옛날 주차장. 그런 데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진짜로 주차할 때 빡빡해요. 저도 GV80을 한 대 갖고 있지만 정말 차가 엄청나게 커서 스마트키로 그 차 앞뒤로 딸깍하는 거 있죠? 그거 없으면 주차가 어려운 상황이 굉장히 많습니다. 너무 좁아서 내릴 수가 없어. 문이 안 열려. 고러한 난관만 이길 수 있다면 괜찮은 카니발 같다. 이제 막 10만 킬로 후반 이러면 오돌오돌오돌 거리시는데 현대기아차 너도나도 다 쓰는 이러한 무난한 엔진, 무난한 변속기 차량들 그렇게까지 위험하진 않으니까 물론 차를 여러 대 보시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그리고 갖고 오실 때 마찬가지로 엔진 변속기 진동 잡아주는 마운트, 엔진오일, 변속기 오일, 부동액 점검, 기타 새는 거 점검, 18만 킬로니까 하체도 한번 봐주시고 타이어도 한번 봐주시고, 어떤 차든지 17,000km에 인젝터 나가서 돈 들어간 차량들도 있고 기름이 진짜 이상한 거 갖다 넣으면 특히 수입 차량들은 고급유 넣어야 되는데 일반유 꼽으시는 분들 있죠. 잠깐은 일반유가 싸 보여도 그런 데서 심장병 발생해버리면 인젝터 한 개당 정품으로 하시면 부속가만 90만원이죠. 그러한 맥락을 봤을 때 그냥 고급유 넣는 게 싸게 먹힌다. 아무튼 진짜 가성비라는 딱지만 봤을 땐 요 차량이 거의 1대장이지 않을까. 예산이 좀 더 있어서 2000 중반대에서 일반인들이 뽀송뽀송하게 타던 노블레스 등급, 중간 등급 정도 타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런 거 선택하시면 되고, 거의 풀옵션, ambient도 있고 스피커도 있고 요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2000 후반대에서 시그니처 초밥을 올린 차량을 타고 싶다, 3000 중반에서 하이리무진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로 그랜저 IG 봤고 두 번째로 카니발을 봤는데 너무나도 대한민국에서 대장 같은 두 차량이라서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 상황에 맞춰 디자인적 취향에 맞춰, 첫 번째 구독자님 디자인이 취향 저격인데 고민이 돼서 유지비 때문에 하신다면 그냥 그랜저 가시는 게 맞고요. 괜히 소나타 갔다가 길바닥에 그랜저 IG 볼 때마다 저거 샀어야 됐는데 저거 샀어야 됐는데 하다가 기변을 해버리면 그 취등록세 기타 등등 요런 게 요 유지비보다 더 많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 초장에 마음에 드는 거 사시는 게 정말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드네요.